후라리인가 후라리?
나
라라, 부탁 좀 할게요. 적은 다가오는데 시간이 너무 없어요. 당신이 신호탑에 불을 붙여주면 협곡에 있는 동지들이 대비할 수 있을 거예요.
해볼게요.
불만 붙으면 알아서 대비할 겁니다.
이 새끼 닭을 잡아먹는.
내가 알던 그 단전 툼레이더가 아니었어.
툼레이더, 잔인한 툼레이더가 있다고?
그래? 코난 오브라이언 하고 존나 까고 있었는데. 저게 라이즈 오브 툼레이더지.
어. <laughs> 이거 존나 웃기네 씨.
젤다에서 그렇게 했으면 좀 맞아 죽었어 닭한테.
닭 어딨노? 개꿀잼.
그냥 툼레이더.
그냥 툼레이더가 잔인하다고?
어. 이천십삼 년에 발표된 그냥 툼레이더.
확장이 어디야 씨.
저거 저거 전작일걸?
이거 전작이야. 근데 그게 잔인하다고?
어.
얼마나 잔인한데?
아니 뭐 그런 장면이 있어. 그냥 죽는 죽는 씬인데 그냥 목 찔려서 죽여버리고. 지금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아니 닭을 씨발 손으로 잡을 수가 있는 게 존나 웃긴데?
이거도 충분히 로직 게임이네 이거. 씨. 너 임무가 뭔데 지금?
야 저기로 가는 거야. 메인 임무는 저기로 가, 저 저기로 가는 거야. 근데 어디로 어떻게 가지? 아 저기 있네.